안녕하세요, 친구들. 세정쌤이에요. 오늘은 불을 켤 수 있는 열기구 전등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 전에 함께 읽으면 좋은 책들이에요. 도서관에서 빌려서 읽어보아요. 준비물이에요. 도서관에서 키트를 받은 친구들은 테이프하고 사인펜만 준비해주세요. 이번 재료는 동아리 Read&Play가 제공해 주었어요. 먼저 열기구 풍선을 만들어줄 거예요. 총 4가지 색깔의 풍선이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와 양면 모두 양면 테이프도 붙어 있어요. 먼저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두 가지 색을 골라주세요. 초록색의 가운데 양면 테이프를 뜯어주세요. 그 다음 빨간색을 뒤집어준 다음 초록색의 끈적끈적한 양면 테이프 부분을 빨간색의 가운데에 붙여주세요. 어려우면 어른들과 같이 해봐요. 이렇게 X자 모양이 나와야 해요. 다른 색깔도 똑같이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은 나중에 열기구를 타고 싶나요? 그 다음 만든 X자 중 하나의 가운데 양면 테이프를 뜯어주세요. 이번에는 살짝 오른쪽으로 돌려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별 모양이 나와야 해요. 이제 종이컵을 꾸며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그림으로 꾸며주세요. 좋아하는 동물 그림도 좋아요. 저는 이렇게 다양하게 꾸며봤어요. 이제 전등을 붙여줄 거예요. 전등에는 양면 테이프가 붙어져 있어요. 종이컵 바닥에는 이렇게 별 모양으로 잘라져 있어요. 이 별 모양을 종이컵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전등에 양면 테이프를 뜯어주세요.
그 다음 전등을 종이컵 구멍에 넣어주세요. 구멍이 작으면 전등이 잘 안 들어갈 수 있어요. 어른들께 부탁해서 힘을 줘서 넣어주세요. 그 다음 빨대를 붙여줄 거예요. 테이프를 뜯어서 빨대에 붙여주세요. 그 다음 종이컵 안에 쑥 넣어주세요. 다른 빨대에도 테이프를 붙이고 반대편에 붙여주세요. 남은 빨대도 왼쪽, 오른쪽에 붙여주세요. 이제 마지막 열기구 풍선을 붙여줄 거예요. 종이는 종이컵 둘레만큼의 길이에요. 종이에 테이프를 붙여 둥그렇게 말아주세요. 이제 빨대와 이 동그라미를 연결해 줄 거예요. 동그라미 안에 빨대를 넣어준 다음 테이프를 붙여 고정시켜주세요.
풍선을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먼저 파란색의 양면 테이프를 모두 뜯어주세요. 그 다음 종이에 양 끝을 모두 붙여주세요. 그 다음 노란색의 양 끝도 모두 양면 테이프를 뜯어주고 붙여주세요. 어려우면 어른들과 같이 해봐요. 남은 빨간색과 초록색도 똑같이 양면 테이프를 뜯고 붙여주세요. 열기구 위를 살짝 눌러주면 이렇게 동그란 열기구가 돼요. 짠! 완성이에요. 전등을 켜면 불이 나와요. 우리 친구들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또 만나요. 안녕!